대학 논문이나 저널을 볼 수 있는 사이트예요. 첫 번째는 구글 스콜러라는 사이트인데요. 구글 스콜러 사이트는 학술 논문이나 학위 논문, 학회 발표 등을 포함한 다양한 학술 자료들을 이제 검색할 수 있는 무료 플랫폼이고요. 저자, 제목, 키워드 등을 검색하여서 다양한 연구 자료를 찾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IEEE Xplore라는 사이트인데요. IEEE Xplore는 공학 및 전자기술 분야의 학술 저널이나 학회 발표 및 기술 문서 등을 포함한 다양한 자료들이 있고요. 일부 자료들은 이제 돈을 내고 구독을 해야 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ACM 디지털 라이브러리라는 사이트인데요. 이 사이트는 컴퓨터 과학 및 정보기술 분야의 학술 저널이나 학회 발표 등을 포함한 자료들을 제공하고요. 이 사이트 역시 일부 자료들은 돈을 내는 구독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. 네 번째는 PubMed라는 사이트인데요. PubMed는 의학 및 생명과학 분야의 학술 논문, 연구보고서 등을 포함한 자료들을 제공하고요. 의료 및 생명과학 관련 연구를 이제 중요한 자료들을 찾을 수가 있는 사이트입니다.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사이언스 다이렉트라는 사이트인데요. 이 사이트는 다양한 학문 분야의 학술 저널, 책, 논문 등을 포함한 자료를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. 이 사이트 역시 일부 자료들은 구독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.